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관음시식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예, 나무아미타불을 마치고 난 다음에 위패 그리고 사진, 주로 나무아미타불을 하는 동안에 제불을 다 정리를 하도록 합니다. 그렇게 하고 다 정리된 상태에서 위패 사진을 들고 부처님을 향해 서게 할 수도 있고, 또 상황에 따라서는 다 사진과 위패와 제불을 다 들고 나누어 들고 신발을 신고 밖에 나와서 법당 가운데 서서 부처님을 향해 보고 할 수도 있고, 그것은 그날 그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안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스님네들 소대에 가면은 굉장히 지저분하게 되어 있는 데가 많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소대에 가서 금일 영가를 극락세계로 모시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 것인데, 그 위패와 제불을 태우고 마지막 정리하는 그곳이 지저분하다면은, 다른 것을 막 태우고 난 재가 있고 정리가 되어 있지 않다면 그동안에 정성껏 염불한 것이 마지막에 별로 좋지 않는 그런 기분을 낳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사찰에서 제를 지낼 때는 저는 그렇게 합니다. 소대를 깨끗이 정리하고, 만약에 타고 남은 재를 치우기가 번거롭다면 깨끗한 상종이나 또 제불을 싸고 온 그 누런 종이 있습니다. 종이를 그냥 버리지 말고 그 재 위에 딱 깔아서 뭔가 정성이 들어가고 깨끗해진 곳에서 조상님을 회향한다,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법당 안에서 할 수도 있고, 법당 밖에 사람이 많을 때는 법당 안에서 염불을 하고 밖으로 인도하게 되면은 신발을 신고 하고 하는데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그 의식이 쭉 연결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법당 사람이 많지 않을 때는 법당 안에서 해도 되는데, 사람이 많이 동참한 그런 제 같으면 법당 밖으로 유도를 해서 법당 밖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신발을 신고 시작하는 것이 원만하지 않을까, 자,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법당 안이든 법당 밖이든 이제 부처님을 향해 섰습니다. 이제 부처님께 인사를 하고 소대에 가서 회향 염불을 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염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성곤 제유전 지어가기 급방세 아타엘 건도량 불이본서 할례 보레 삼보 보레 시방 상주불 보레 시방 상주불 보레 시방 상주선. 법주는 요름을 들고 하고, 그리고 같이 보조 스님이 계시면은 옆에 목탁을 들고 같이 내리목탁을 쳐야 되겠죠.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행천리 만허공 기도정망 도정망 삼업투성 삼보래 성부 동해 법안궁 나무 대서 일로와 보살 마살 난하라 사사라 사나라 영산 해상 불보살. 자, 여기까지 법당 앞이나 밖에서 부처님을 향해 서서 이렇게 염불을 하고 이제 스님이 소대로 나가면서 법성게를 합니다. 법성원농무의상 세법부동 본래저 무명무상 절일체 정지소지 비여경. 이제 이렇게 쭉 나가서 소대 앞에 서게 됩니다. 자, 소대 앞에 서면은 위패 사진을 여러분들이 모실 자리를 마련하지 않아서 막 아주 아무 땅에다 그냥 놔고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위패와 사진을 모실 장소를 미리 마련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진도 제가 신도들이 볼 때 아주 사진을 정중하게 모셨구나, 위패도 깨끗하게 모시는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도록 다이를 준비해 놓고 향초 불 켜고 마지막으로 인사하십시오 하고 염불을 합니다. 자, 거기서 검창 문해봉송 제자 각도 각동 각번지 거주행효자 모봉이 행호자부 파평윤시 아무개 영가 아무개 영가 영가 위주 일제 선망조상여리열명 영가 차사노량내에 유주무주 운지고혼 열명 영가 시방법계 수루공계 일체의 원죄 불자 등 각각여리 열명 영가 경거법계 사생칠칠 등등 여러분 모든 영가를 청한 나머지 영가 상내시시 풍경연불공덕 이망년야 불이 망년야 이망년적 전당불찰 임성소요 불이 망년저 차성산성 마루 일계 사대강의 연몽중 육진심시본래곡 욕식불조예강처 일락서산월출동 염시방 삼세 일체제불제존보살마살 마하반야바람이 원낭생 원낭생 왕생극락엔민어 익목마정수기별 원낭생 원낭생 원제미타해중자 수지방마상공야 원앙생 원낭생 왕생하장연나제 자타일시성불도 소전지는 비록이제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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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송지는 옴바라 감자몽자몽 바라 사자몽자몽 마라 사자몽자몽 상품상생지는 옴만니단니 옴몸바다사바 옴만니단니 옴몸바다사바 옴만니단니 옴몸바다사바 서세간여공 여르나 불상수 심청경 초비 개수래 무상종 기불기불기성기불양족조 기불영경기성죽중중기불경기불경기성경 선보운중 복유진중보해양지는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려마자그라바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려마자그라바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려마자그라바옴 화탕풍요전지계 유유장계 백운간 일성일파금성계 단양불천 칠보 오대. 자, 모두 합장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멘트하시고 나무 환희장만이 보전불 나무 원만장보살마살 나무 해양장보살마살. 자, 그리고 재가자들과 함께 스님이 마주보고 수고하셨습니다. 성불하시고 소원성취하십시오. 인사를 하고 거기서 부처님을 향해 삼기가 아니고 사홍서원을 하고 마칠 수도 있고, 또 부처님 법당에 가셔서 부처님께 삼배하시고 마치게 할 수도 있고, 이거는 그날 스님의 상황에 따라서 차등 선택하면 될 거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동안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문중에서 주로 하고 있는 49제 천도제 의식을 한번 쭉 훑어보면서 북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가를 중간중간에 설명하면서 다 마쳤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번부터는 그동안에 구독자도 500명을 넘었습니다. 아마 조금 지금 500 한 근 70명을 넘어가는 것 같은데 얼마 안 있어서 한 600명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화도 오고 또 이렇게 문의도 하고 가는데 대부분 전화 오시는 우리 스님들이 북을 치는 데 대해서 너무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어떤 스님들은 또 여기 저희 도량에 찾아오셔가지고 북치는 것을 보여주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제가 한수 지적을 해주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아주 상당히 짧은 시간에 보통 제가 스님들한테 북을 가르쳐 보니까 근 1년 내지 2년 걸리는 건데 몇 달 만에 이 북을 소화시켜서 북을 치시는 스님도 보고 또 그렇지 못한 스님들도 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많이 구독도 해주시고 또 구독자가 자꾸 늘어나니까 <laughs> 이 욕심의 끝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만, 소승도 구독자가 자꾸 늘어나니까 어떤 책임감이 느껴지고, 많은 스님들이 제 이 유튜브를 그래도 많이 활용하고 그래 계시는구나, 그런 마음도 고맙기도 하고, 또 그래서 보답으로 다시 한 번 더 송주북을 비롯해서 정금북까지 여러 가지 북치는 법을 요 다음부터는 북치는 법을 다시 한 번 더 상세하고 좀 더 깊이 있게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여러분 많은 애용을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 뜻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염불을 할 때 뜻을 모르고 법주가 염불하는 스님이 뜻을 모르면은 마음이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마음이 일어나지 않으면 그만큼 정성도 떨어지고 또 이 영가나 불보살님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4차원 세계에 존재하시는 분들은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느끼고 주고받습니다. 그래서 항상 자기 마음을 이렇게 잘 살피고 하곤 합니다만, 내가 뜻을 모르면 마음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그 염불은 죽은 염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염시방 삼세 일체제불 제존보살 마살 마반야 바라밀 이렇게 하면은 시방 삼세의 일체 부처님과 그리고 일체 큰 보살님들을 생각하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염 생각하라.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라는 것은 큰 부처님의 지혜로 극락세계에 가는, 저 언덕 넘어가는 것만 생각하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이런 것을 염불을 하면서 염시방 삼세 일체제불 제존보살 마사 이러면서 가슴속으로 내가 그 마음이 나와야 영가가 내 마음을 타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렵겠지만 이 염불 내용이 무슨 뜻인가를 알아야만이 여러분들이 업을 짓지 않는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업을 닦고 성불하기 위해서 출가를 했는데 업을 지어서 되겠습니까? 그죠? 자, 여러분 건강하시고 다음 회기부터는 제가 북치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심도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